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홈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허리강화운동, 두 번째 허리강화운동 중에서 세 번째 중둔근, 엉덩이 근육을 이용을 해서 코어를 강화시키는, 허리를 강화시키는 운동의 주의점과 자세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중둔근을 이용을 할 때는 다리를 제가 수평 이상으로 올리지 말라고 했는데, 왜냐하면 수평 이상으로 올리게 되면 우리가 지렛대가 있잖아요. 지렛대 같은 경우에 제일 길이가 길었을 때 힘이 좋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길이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내가 원하는 근육에 들어오는 힘이 약해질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수평을 넘어서 올라가게 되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무게도 가벼워지기도 하지만 허리가 오히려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고관절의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굳이 다리를 내 몸과 수평 이상으로 올리지 않도록 노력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옆으로 누워서 코어 운동을 할 때는 이 다리의 무게에 의해서 내가 왼쪽으로 누워 있으면, 왼다리로 만약에 한다고 할 때 왼쪽으로 누워 있으면 왼쪽에 있는 코어의 근육도 같이 자극이 되기도 하지만, 우리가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할 때 우리가 옆으로 누워 있게 되면, 만약에 내가 오른쪽으로 누워서 왼다리를 들어 올린다라고 할 때 오른쪽에 있는 근육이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늘어져 있는 상태가 되고요. 그 상태에서 내가 숨을 내쉬게 되면 늘어져 있던 근육이 위로 끌려 올라오면서 아래쪽에 있는 근육도 같이 강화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옆으로 누우세요. 옆으로 누워보시고, 이때는 다리를 완전히 일자로 이렇게 놓으시는 것보다는 앞쪽에다 놓으시는 게 좋아요. 약간 내 몸보다는 앞쪽에다가. 왜 그런가 하면 얘가 일자로 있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골반이 뒤로 돌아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살짝 앞쪽에다 놓고 위쪽에 있는 고관절과 아래쪽에 있는 고관절이 같은 선상에 있다라는 느낌으로 누워 계시고, 아래쪽 다리는 무릎을 90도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고관절도 90도가 되게끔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체간은 최대한 평평하게 해주시고, 이때 조심하셔야 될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상시에 허리를 계속 앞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누워 있을 때도 허리를 이렇게 앞쪽으로 내밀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배를 살짝 집어넣으시고 골반을 앞쪽으로 살짝 앞쪽으로 이렇게 말아준다는 느낌으로 말아서 허리가 평평하게 되거나 이 주변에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 척추 주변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 해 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골반을 이 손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대고 아래쪽으로 살짝 눌러서 골반을 고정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위로 올라오지 못하게끔 고정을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십니다. 이때는 뒤꿈치가 약간 하늘 방향으로 간다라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다리가 수평이 되거나 약간 뒤꿈치가 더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가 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수평까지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자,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하고 다리를 많이 들어보세요. 그렇게 하시게 되면 힘이 들어가긴 하지만 이 앞쪽에 있는 고관절 앞쪽에도 힘이 들어가게 되고 골반도 이렇게 꺾이는 게 보일 거예요. 이렇게 U자 형식으로, 그러니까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밀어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아래쪽에 있는 허리에 힘 하나도 안 들어가고요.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펴놓은 상태에서 살짝 앞에다 놓고 골반을 손으로 고정을 하시고 최대한 많이 올려도 수평 이상 넘어가지 않게끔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서 들어 올릴 때는 숨을 내쉬고, 이렇게 숨을 내쉴 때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본인이 신경을 쓴다면 이 아래쪽으로 배가 늘어진 배를 내가 끌어올려서 쓸어 담는다라는 느낌으로, 쓸어 담는다라는 느낌으로 배를 할 때 배를 끌어올려서 허리 쪽에다가 붙여준다라는 느낌으로, 붙여준다라는 느낌으로 숨을 내쉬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이 운동을 할 때는 위쪽에 있는 허리에 그리고 위쪽에 있는 코어에 훨씬 더 강한 느낌이 나타나실 거예요. 중둔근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 동작들에서 주의점은 한 요 정도만 본인이 좀 신경 써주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하실 때 반드시 골반 옆에, 그러니까 엉덩이 옆쪽으로 약간 근육이 이렇게 조여지는 느낌, 뻐근한 느낌이 나타나실 때까지 하시는 게 좋고요. 이 운동을 하실 때 너무 무리하게 통증이 나타나는데 그거를 억지로 참고 하지 마시고 뻐근한 느낌이 나타나시면 거기에서 1회 내지 2회 정도만 더 해주시고 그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한테 이 중둔근 운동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체중 지지를 이렇게 할 때 체중이 한쪽에 지지가 되고 한 발이 들렸을 때 이 골반의 수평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지대에 있는 쪽에, 그러니까 지면을 밟고 있는 다리 쪽에 있는 중둔근이 수축을 해줘야지만 이 수평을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 중둔근이 약해진다면 엉덩이가 옆으로 빠지면서 또는 골반이 밑으로 떨어지면서 허리가 좌우로 많이 흔들리게 되고 그로 인해서 허리의 요통이 더 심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둔근을 강화시켜서 본인의 허리 통증을 완벽하게 해결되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가 오늘 준비한 중둔근을 이용한 허리 강화 운동이었고요. 예전에 중둔근 운동을 올려드리긴 했지만 중둔근 운동을 할 때 본인이 집중해야 하는 곳이 복부이고, 이 복부에 집중을 하면 할수록 중둔근 강화 운동도 되지만 중둔근 운동을 통해서 코어를 강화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올 테니까요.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